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무언가 정말 좋은 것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맛있는 음식점이나 감동적인 영화를 보면 우리는 시키지 않아도 주변에 알립니다. 진짜 좋으니까 너도 한번 가봐 라고 말이죠. 오늘 본문에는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발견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첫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르며 묻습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그때 예수님은 복잡한 교리를 설명하지 않으시고 짧게 대답하십니다. 와서 보라.
신앙은 누군가에게 전해 듣는 설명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머물고 주님의 성품을 경험하며 주님의 말씀을 내 삶에 비추어 보는 직접적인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에 관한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사귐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주님과 함께 머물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경험한 안드레는 즉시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전합니다. 빌립 역시 나다나엘을 찾아가 증언합니다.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으냐며 비웃을 때 빌립은 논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와서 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기독교를 향해 많은 질문과 비판을 던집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유창한 변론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우리의 삶, 그리고 일단 한번 와서 주님을 경험해 보라는 담백하고도 확신에 찬 초대입니다. 예수님은 편견을 버리고 주님 앞에 나아온 나다나엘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네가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우리가 주님의 초대에 응하여 그분 곁에 머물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좁은 시야는 열리기 시작합니다. 내 문제만 보이던 눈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영적인 세계를 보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두 가지를 실천해 보길 바랍니다. 첫째, 매일 아침 주님께 주님, 오늘 제가 주님 곁에 머물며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주님의 초대에 응하십시오. 둘째, 내 주변에 지친 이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이 참 좋으니 너도 와서 보라고 한마디 건네보십시오. 우리가 빛 되신 주님께 머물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에 더 큰 일을 보이실 것입니다. 전도는 다른 사람에게 우리 교회 건물이나 목사의 설교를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을 좋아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통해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해 동안 그렇게 전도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저희를 와서 보라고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막연한 지식만으로 주님을 아는 자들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숨결을 느끼는 살아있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 안에 안드레와 빌립과 같은 뜨거운 감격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이 너무나 귀하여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에게 와 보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확신을 주시옵소서. 세상의 비난이나 나의 부족함 때문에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주님의 선하심만을 의지하여 복음의 통로로 살게 하옵소서. 나다나엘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셨던 주님, 저희의 마음속에 있는 의심과 편견도 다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갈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더 큰 일을 목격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의 현장이 주님을 만나는 성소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